사법부 독립에 대해 말할 자격없는 유일한 인간. 사법부 개혁에 목숨 걸고 반대하는 원장님. 과연 비상계엄 다음 날은 어떤 반응이셨을까?
하, 진짜 대한민국 사법부는 다루면 다룰수록 자꾸만 화가 나는데요. 사법부를 완전히 장악하려 했던 윤석열의 내란에 대해서 조희대는 목소리를 내지 않았습니다.
네.
네.
그 계엄 과정에서 혹시 법적 절차를 따르지 않았다면 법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오는데 원장님은 어떻게 보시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차후에 그런 어떤 절차를 거친지 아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사실이면 탄핵 사유까지 될 수 있다 이런 말까지 나오는데 혹시 원장님 입장이 있으신가요?
예, 예, 그런 부분 나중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소한 너는 사법부 독립을 얘기하지 마.
맞아요.
네.
다른 사람 다 얘기해도 조희대는 사법부 독립을 얘기할 자격이 없어요.
네.
네.
이런 자가 대한민국 사법부의 수장이라니 정말 인정하기가 힘들다. 동의하시는 분들은 하루빨리 사법부 개혁이 이루어지도록 이 동영상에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